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 제가 좀 뭘 갑자기 영상을 진짜 찍고 싶은 영상이 하나 생겨서, 제가 사실 과자랑 군것질에 관심이 진짜 많거든요. 밥 대신 달고 살아요. 그래서 신상 군것질 리뷰 해드릴게요. 신상이 나오면은 무조건 사는 편이에요. 궁금하잖아요 맛이. 무조건 사서 먹어봤는데 먹어보는 편인데 사랑해요. 그러니까 과자를 그냥 사랑하고 설명부터 할게요. 이건 칸쵸 끼리 크림 치즈맛 신상. 저 칸쵸 신상 나온 과자 다 먹어봤거든요. 초콜릿 맛, 그리고 무슨 크림 맛, 뭐 딸기맛 다. 일단 이거 칸쵸 크림치즈 맛, 그리고 찰떡파이 크림치즈 맛, 끼리 크림치즈 맛. 진짜 이거는 지, 진짜 맛있겠다. 음. 그리고 이제 카스타드, 끼리 크림치즈 맛 카스타드, 끼리 크림치즈 크림이 그냥 가득 들어있는 카스타드. 진짜 너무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이 세 가지만 구했거든요. 끼리 크림치즈 카스타드, 칸쵸, 그리고 찰떡파이. 카스타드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냄새는 포토크림 치즈 맛? 그런 냄새가 나는. 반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일단 맛을 좀 볼게요. 음, 맛은 있어요. 맛은 있는데 크림이 끼리 크림 치즈 크림이 아닌데? 약간 잠깐만요. 맛이 어 살짝 난다. 음, 음, 네. 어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 그냥 기본 카스타드에서 끼리 크림 치즈가 영 점 영삼 퍼센트 들어가는 맛이에요. 맛은 있어요. 근데 크림이 거의 그냥 생크림에다 크림치, 끼리 크림 치즈 영 점 영삼 퍼센트 들어간 맛이고, 카스타드는 맛있네요. 네, 맛은 있어요. 오, 칸쵸 몇, 몇 개가 들어있는 거야? 네 개? 음, 이게 네 봉지 들어있. 칸쵸 한번 먹어볼게요. 단면이 이렇게 생겼어요. 음! 오! 와, 이건 맛있다. 이거는, 아, 이, 카스타드도 물론 맛있는데 이거는 좀 더 강해요. 끼리 크림 치즈 맛이. 향부터 이렇게 싹 올라오면서 짭짤한 치즈 맛이 살짝 나요. 기본 칸초에서 끼리 크림 치즈가 더해진 느낌? 음, 이건 맛있다. 이거는 진짜 맛있네. 이건 제 스타일이에요. 이거는 끼리 크림 치즈가 영 점 영오 퍼센트 들어간 느낌. 좀 더 강해요. 카스타드보다. 향도 그렇고 크림 맛이 좀 더 누리끼리한 맛도 나고 이거는 진짜 맛있어요. 근데 크림치즈 맛이 역시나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이번에는 찰떡파이를 먹어보겠습니다. 찰떡파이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자, 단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단면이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자, 한번 맛을 좀. 음! 와, 거짓말 안 치고 그 전에 먹었던 두 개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일단 꼴등은 카스타드고, 와, 이거 진짜 제일 맛있다. 와, 이거는 이게 무슨 맛이냐면 겉에 초코 코팅이 돼 있는데 여기서 일단 치즈 맛이라고 또 안에 크림치즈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크림치즈의 맛이 이거랑 칸초 맛보다 훨씬 강해요. 강하고 음, 음. 이 겉에 크림치즈랑 속에 크림치즈까지 더해져서 제일 진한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입장으로서는 저는 이 맛이 제일 맛있어요. 나머지는 맛있는데 기본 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고 그나마 찰떡파이가 제일 맛있네요. 치즈 맛이 조금 더 강했으면 진짜 인기 엄청 많았을 것 같아요. 진짜. 크림치즈를 기대하고 산 건데 생각보다 치즈 향이 강하지도 않고 맛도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닌데 맛은 있어요. 네. 근데 치즈 맛이 그렇게 강하진 않다. 네, 그래도 맛은 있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찰떡파이가 제일 맛있었고요. 원래 끼리크림치즈 빈츠 맛도 있는데 품절돼가지고 다음에 한번 구할 수 있으면 그때 한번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먹어줬으면 하는 뭐 새로운 과자 같은 거 나오면은 어, 먹어주, 먹어줄게요. 네. 새로운 과자 먹어줬으면 좋겠어요 하는 것들이 있으면 한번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크림치즈 향은 되게 적었고 어, 맛은 있었습니다. 끝! 이거밖에 없어요. 네. 끝!